안녕하세요, 얀들입니다. 역지사지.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들이 미대에 입학하려는 지원자의 입장이 아닌 수많은 지원자들 중에서 합격자를 선별해야만 하는 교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러면 그들이 원하는 마페의 형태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을 합격시키고 싶어 하는지 살짝이나마 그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요? 교수의 빙의에서 마페 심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냥 재미있게 봐주세요. 여러분은 현재 독일의 미대 교수입니다. 나이도 지긋이 있는 50대고요. Kunst일 수도 있고 디자인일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은 이 분야에서 젊었을 때부터 주목받고 잘 나가던 예술가 디자이너였습니다. 그러한 승승가도를 달리다가 현재 교수로 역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독일의 교수들은 대부분 이와 같이 자기 영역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일구어낸 대단한 경력을 보유한 사람들입니다. 어디처럼 적당히 돈 뿌려서 차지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독일의 교수는 공무원입니다. 절대로 잘릴 일이 없는 평생 직장에 높은 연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학교는 2주일에 한 번 정도만 가서 학생들을 만나 이야기나 좀 나누면 되고, 방학 기간인 총 6개월 동안은 학교에 전혀 가지 않아도 월급은 꼬박꼬박 나옵니다. 말 그대로 누구나가 희망하는 꿀보직! 어느 날 학교에서 특정한 날에 무조건 학교에 나오라고 합니다. 그날은 바로 마페를 심사하는 날입니다. 아, 벌써부터 머리가 지근지근합니다. 왜냐하면 아침부터 하루 종일 수백 개의 마페를 봐야 하기 때문이죠. 사실 여러분, 그거보다 더한 짜증은 다른 교수들과 함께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대는 교수도 있고 은근 짜증나는 교수도 있습니다. 또한 나름의 교수들 간의 힘의 균형도 있어서 스스로 알아서 처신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교수들과 함께 한 공간에서 하루 종일 마페나 보면서 있어야 한다는 건 1년 중 가장 최악의 날입니다. 여차저차 해서 마페 심사를 하는 당일이 되었습니다. 마페 심사는 크게 1차, 2차 또는 상황에 따라서는 3차의 심사로 진행이 됩니다. 1차 심사에서는 교수의 인원수만큼 마페를 나누어 놓고 교수들은 각자 자신에게 할당된 분량에서 불합격 마페를 골라냅니다. 여기에서 떨어진 마페는 다른 교수에게 보여지는 일 없이 그냥 탈락됩니다.
교수인 나는 마페가 쌓여있는 방에 들어갑니다. 다른 교수들과 인사를 나누고 나를 도와줄 학생들과 함께 시작을 합니다. 마페들은 이미 교수의 인원만큼 나뉘어져서 분류가 되어져 있습니다. 나에게 할당된 마페의 수는 대략 한 200개 안팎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 1차 심사를 점심 식사를 하기 전 오전 중에 전부 끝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스피디하게 심사를 합니다. 학생들은 발빠르게 움직여서 마페를 하나 책상 위에 올려놓고 가방을 열어서 마페를 꺼내고 교수에게 보여줍니다. 교수인 나는 대충 쓱 훑어보고 우선 보류와 탈락으로 재빠르게 구분해냅니다. 탈락, 오케이, 탈락, 보류, 탈락, 보류, 이렇게 말이죠. 어차피 오후에 실시하는 2차 심사에서는 다시 한번 봐야 하기 때문에 1차 심사에서는 길게 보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보류로 분류된 마페들 또한 충분한 양이 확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아니다 싶은 마페는 가차없이 빠이빠이. 마페 하나당 결정을 내리는 시간은 채 1분을 넘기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우미 학생들은 마페를 꺼내오고 다시 정리하고 또 꺼내오고 정리하고 이 무한 반복을 아주 스피디하게 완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전 중에 1차 심사가 끝이 났습니다. 여기에서 2차 심사로 올라갈 수 있는 마페들은 전체 마페의 총 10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점심 식사 후, 자, 2차 심사에 들어갑니다. 2차 심사에서는 다른 교수들과 함께 마페를 하나하나씩 같이 보면서 결정을 합니다. 이미 거의 대다수의 양의 마페가 1차 심사에서 걸려지기 때문에 남은 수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자, 교수인 여러분들에게 가장 짜증나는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왜냐하면 교수마다 이 보는 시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마페는 누군가에게는 상당히 좋은 마페로 보일 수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최악의 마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교수가 저건 별로야 라고 말한 마페를 내가 저건 좋은데? 라고 말한다거나 그 반대의 경우가 발생되는 운은 절대로 벌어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교수인 내가 이 학교에서 가장 파워가 있는 교수라면 뭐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합격이냐 불합격이냐의 최종 결정은 실기시험과 면접을 치르고 나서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미리 결정을 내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교수들끼리 서로 조심조심 하면서 최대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려고 합니다.
네, 2차 심사에서 어느 정도 마페 심사는 끝이 납니다만 간혹 막판까지 결정이 안 나는 마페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자리 정도가 아직 남아있는데 남은 마페는 3개라고 한다면 그 3개의 마페를 놓고 서로 경합을 시켜야 합니다. 이럴 때 단순히 마페만을 보는 것이 아닌 나이라든지 경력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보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 나이가 어린 사람의 마페가 선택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나긴 하루의 일과가 끝이 났습니다. 저기 옆에 쌓여있는 수많은 마페들 중에서 단 몇 개에서 몇십 개의 마페만 뽑아내는 작업을 끝마친 나 자신에게 뿌듯해합니다. 나는 대단한 교수입니다. 독일미대 입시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모두 원하시는 학교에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